네, 할렐루야. 오늘은 5월 28일입니다. 가끔 우리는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가? 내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되는가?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철학자나 혹은 종교학자나 수많은 사람들이 묻고 있는 질문의 하나입니다. 이것은 바로 인생들이 다 느끼는 ultimate question, 아주 궁극적인 질문의 하나일 것입니다. 즉, 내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제가 믿지 않는 세상 학자의 글을 한번 읽어봤어요. 미국의 마이크 브루크라고 해가지고 심리학 박사님인데 이분이 What is the purpose of life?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 답변을 적어놓은 거 보니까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뭐라고 적어놨냐면 인생의 목적은 We are here to evolve, adapt and grow. 우리는 여기에 진화하고 적응하고 성장하기 위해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거 뭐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 목적이 뭐 진화하고 적응하고 성장하는 것이 목적입니까? 저는 도대체 이러한 정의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그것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은 절대 아니죠. 여러분, 성경은 우리 인생의 목적을 너무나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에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지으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인생을 하나님이 주신 창조 목적대로 사는 사람만이 진정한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이고 또한 그 사람만이 가장 보람 있는 인생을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인용한 마이크 브룩 박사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내 인생의 목적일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How are we to live in a way that fulfills our purpose? 우리가 우리 인생의 목적에 맞게 어떻게 살 것인가? 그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게 세상 심리학자도 내 인생의 목적에 맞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광스럽게 할 것인가? 놀랍게도 오늘 저희들이 보고자 하는 것은 결론부터 말하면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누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29편의 1절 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라는 거죠. 명령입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인가? 성경에 로마서 4장 20절에 아브라함을 예를 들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 관해서 말하면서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룰 것이며 이루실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의 실현이 불가능해 보일수록 그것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즉 그것이 우리 믿음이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이 모든 것을 높여주고 빛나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우리가 뭐 없는 영광을 갖다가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은 원래 영화로우신 분이지만 그 하나님의 영화로우심을 빛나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 자, 우리 성경 보면 다니엘 세 친구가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다 그래가지고 풀무불에 집어넣어주죠. 용광로입니다. 근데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그렇게 아니할지라도 왕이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소서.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한 그런 용광로 속에 집어넣는데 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능히 건져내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낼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믿음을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약속의 실현이 불가능해 보일수록 그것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의 풍조에 따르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진실한 것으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칭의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즉, 그 믿는다는 사실, 믿었다는 사실로 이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신다는 믿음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의롭다고 칭하시는 칭의의 조건으로 오직 믿음만을 선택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은혜로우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가 많고 아무런 공로나 선행이 없는, 하나님께 칭의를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는 자라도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시고 천국에 보내시고 칭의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5장에 보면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님의 은혜와 능력만을 믿고 아무런 공로나 선행이 없었던 그 여인이 믿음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원래 혈루병 환자는 다른 사람을 만지면 안 돼요. 다른 사람한테도 부정이 옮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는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이 믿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했고 주님을 영화롭게 한 것입니다. 이 여인은 성경에 보니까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믿었다는 겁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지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믿음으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혈루병 앓던 여인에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딸아, 그렇고 딸이라고 불러줍니다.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아들아, 딸아 이렇게 나를 불러주는 줄 믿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여러분, 믿음이 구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가 많고 형편없는 사람이라도 믿음만 훌륭하면, 견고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요 건강할지어다. 예수님께서 믿음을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축복해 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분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Displaying the glory of God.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의 아름다움과 그 능력과 그 사랑과 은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믿음은 모든 은혜 중에 가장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면 예수님이 누구를 책망하시고 누구를 칭찬하시는가 자세히 보면 여러분, 온통 예수님의 칭찬과 책망의 기준은 믿음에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를 건너다가 풍랑이 일으니까 우리가 빠져서 죽게 생겼다고 어째 잠만 주무시냐고 예수님을 깨웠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 합니까? 제자들한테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그러면서 책망하죠. 믿음입니다. 예수님 관심은 오직 믿음입니다. 누가복음 24장에 엠마오로 가던 시골길에 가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믿음에 대해서 책망하죠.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럽니다. 믿음이 없으면 주님이 책망하십니다. 그러나 성경 보니까 믿음 있는 사람은 주님께서 칭찬하십니다. 백부장이 찾아와가지고 자기 종을 고쳐달라고 그랬을 때 주님께서 그의 말하는 것을 보면서 놀랍게 여기 이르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더라고 칭찬하고 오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수로보니게 여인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절하면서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그랬을 때 그 여인이 믿음으로 <clears throat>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말하시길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러죠. 그래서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았다 나옵니다. 마태복음 15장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하죠. 네 소원대로 되리라. 여러분, 믿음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믿음이 하나님 영광스럽게 만들기 때문에 소원대로 되리라고 축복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습니다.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느냐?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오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삶이 보람 있는 삶이요, 내 인생의 목적을 실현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